안녕하세요, 대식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전부터 너무 먹고 싶었던 음식인데요. 바로 청국장을 끓여볼 거예요. 요 청국장이 한 3, 4인분 정도 된다고 써있더라고요. 청국장 만들어 볼게요. 야채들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청국장에는 두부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습니다. 야채들을 다 잘라 주었고요. 육수를 붓고 물을 먼저 넣고 살짝 끓입니다. 육수가 끓고 있는데요. 요때 썰어 놓은 야채들을 다 같이 넣어줄 거예요. 청국장도 넣어주세요. 육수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 추가할게요. 다진 마늘 넣고 국간장 넣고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요. 이렇게 떠오르는 거품은 걷어주세요. 두부 넣고요. 청양고추 조금 넣을게요. 파도 넣어주시고 간을 한번 볼게요.
간을 한번 보시고 부족한 재료는 국간장이나 소금으로 하시면 돼요. 저는 오늘 국간장만 썼어요. 이렇게 하얗게 드셔도 괜찮은데 저는 고춧가루 조금 넣어볼게요. 옛날처럼 청국장 냄새가 많이 나진 않는데요. 너무 맛있게 적당하게 청국장 향이 납니다. 맛있어요. 어릴 때는 청국장 이 향도 싫고 맛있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엄마가 되고 나이가 조금씩 들면서 청국장이 너무 맛있습니다. 저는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맛있어 보이시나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듬뿍 올려서 먹고 싶었는데 간이 세지 않아서 청국장을 많이 넣고 먹을 수 있습니다.